네, 이제 쉬어요. 제가 오늘 아침 9시에 이제 경산 도축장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계속 일하고 있죠.
아침 9시에.
거의 못 쉰다고 보면 돼요.
아, 지금 잠시 담배 타임인가요? 힘든 게 많이 보여요, 눈에.
그렇죠. 뭐 어떻게 보면은
여기는 어디죠?
여기는 저희가 이제 보면은 가게 바로 가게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? 가게 바로 이제 옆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커피를 조달해서 먹죠.
아,
안녕하세요. 사장님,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드실 거세요?
좀 페퍼민트.
페퍼민트랑 네. 말차 라떼 하나랑.
아, 주방장님 그러면 혹시 여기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한 이제 처음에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친구가 대표이기도 하고 일을 하러 왔는데 서빙을 하는 줄 알았는데 노가다를 시키더라고요. 그 4일 동안. 처음에 이제 인테리어를 할 때 한 3, 4일 정도 12시간씩 일해가지고 그거는 일단 임금을 못 받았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주방을 하고 있죠. 주로 하는 게 이제 음식 만들기.
그러면 사장님은 밥은 잘 주는가요? 제때?
밥은 계속 육회를 줘가지고 밥을 좀 잘 넘어가는 걸 줘야 되는데 채끝살 구워서 주고.
음, 음,
어떻게 보면은 이제 근데 여기는 넘치고 넘치는 게 고기니까 근데 그 고기를 거의 한 일주일 내내 먹다 보니까 물리는 거죠.
고기 먹으면은? 질린 거죠, 뭐.
네. 그리고 국 같은 경우도 육개장을 3일 먹었고요. 지금 탕국을 지금 거의 한 5일째 먹고 있는 것 같아요.
탕국 그냥 기본 손님 나가는 그런 그 국이구나.
소고기. 그렇죠. 그렇죠. 미치는 거죠, 아주 그냥.
그러면은 일하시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어떤 거죠?
일하면서 힘든 거는 일단은 주방이 정말 좁은데 대표 새끼 대가리가 존나 커요. 군 생활을 5년을 버텼는데 지금 그렇죠.
아, 부사관 출신이죠?
한번 하고 온 사람입니다. 그렇게 했는데 여기 10일은 더 못 버티겠어요.
음,
군대를 5년을 버틴 사람이 여기 일을 10일 못 버티겠다는 건 이 업장이 얼마나 힘든지 그만큼 근데 그렇죠.
그만큼 또 장사가 또 힘든 거네요?
어떻게
그러면 사장님은 어떠신 분이죠? 사장님은?
대표 같은 분은 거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젊은 나이에 창업하고 어떻게 보면 정말 남들이 봤을 때 정말 좋은 일. 근데 저는 이제 항상 같이 24시간 항시 대기하고 붙어 있으니까 힘겨워요, 이제는.
붙어 있으니까.
그냥 좀 질리고.
음,
근데 어떻게 보면 좀 좋은 친구긴 한데 나쁜 사장 이런 느낌.
음,
근데 되게 잘 챙겨주려고 하는데 안 챙겨줘.
음, 음,
말만 뭐 먹고 싶은 만큼 먹어라. 또 이거 먹었다고 개지랄 할 거야 아마.
음, 음.
이게 아마 한 3,000원인가 그렇지 싶은데. 그리고 이제 왔다 갔다 왕복거리가 너무 멀어서 출퇴근하는 게 왔다 갔다 하면 진짜 거짓말 하나 안 하고 거의 120km 정도 나와요.
출퇴근 거리가 몇 킬로죠? 아, 그만큼이나 나와요?
네, 왔다 갔다 하면 거의 한 2시간 반, 3시간 정도 걸려요.
음,
그러니까 차 막힐 때 오면 거의 노답이죠. 그러니까 출근 시간이 3시인데 그냥 한 10시 정도에 일어난다 보면 돼요. 씻고 뭐 준비하고.
음.
아, 그분은 안 오신대요? 아, 왜요?
어서 오세요.
어서오세요. 일단 손님이 네, 두 분 오셨거든요.
손님 왔어요? 어.
손님 오셨으니까.
손님 오면 물부터 먼저 나가나요?
그렇죠. 일단은 몇 분이신지 물어보고.
저 중앙에 그 큰데 그거는 그 끼어나요. 그 다대기 뚜껑이에요.
뭐라고요? 조금만 더 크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다대기 뚜껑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?
그 다음 밑반찬 나가나요?
밑반찬은 저희가 이제 일반 횟집 스키다시보다 엄청 많죠.
와, 밑반찬 정말 많네요.
네, 밑반찬 엄청 많죠.
근데 지금 네 테이블 있거든요.
네.
뭐 적은 건 아닌데 가게가 크다 보니까 사람이 없긴 없어 보이네요.
그렇죠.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른 포차나 이런 데 보면은 좀 작으니까 꽉 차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저희 가게는 어떻게 보면 넓거든요. 한 40평 정도 되니까 되게 네, 좀 민감합니다, 이게.
장사는 몇 시까지 하나요?
그러니까 일단 지금 저희가 2시, 3시 오픈, 5시 오픈 2시 마감이고요. 그냥 손님 없으면 그냥 가죠. 뭐 한 11시, 뭐 반 12시 되면 가거나.
보통 하루에 평균 매출 얼마 나오죠?
지금 이거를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몰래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그럼 감사하죠.
12일 날이 오픈 날이었거든요.
아, 12일에 오픈했는데 전날 제일 많이 팔았네요.
네, 160만 원 나왔고, 네, 164만 2천 원 나왔고요. 지인이 이제 거의 80%라 보면 되고.
지인이 80%. 그래도
아까 그 면접 보낸 지인이 아이가?
사장 양반이 그래도 지인은 좀 있나 보네요.
사장이 발이 넓어요. 발이 285인가? 지금 이때까지 1, 2, 4, 5, 6, 7, 8, 9, 9일 장사했는데 580만 원 나왔습니다.
그럼 괜찮은 거 아닌가요?
그러면은 나누면은 9, 4, 30, 9, 6, 45, 9, 6, 54, 9, 7, 9, 58, 7, 7. 거의 하루에 일평균 70몇만 원씩 한 거죠. 70몇만 원씩.
아, 한 대 다, 아, 재탕은 안 하시죠?
재탕 일도 없어요. 다 버립니다.
그 생고기 남았는 거 대표가 몰래 먹던데 왜 그러죠?
쭉 먹던데 배고파가지고. 아깝나 보지. 대표 새끼 담배 피고 와가지고 다 치워놓은 거 이제 치우네.
다 치운 거예요. 그냥 손 올리네요. 치우는 게 아직 이 손에 익지 않은 그런 티미한 모습이네.
거의 도태된 모습이라 보면 돼.
근데 혹시 그 헬리 닮았다는 말 들은 적 없으세요?
하, 거의
아까 전에 이렇게 방송할 때 찍은 거 보니까 까불까불 많이 되던데 까부는 것도 좀 비싸고 생긴 것도 좀 비싸고.
하루에 한 2번 정도는
그러면 이거 춤 한번 춰줄 수 있어요? 이거 cutback.
빨리.
또 냄비랑 싸우네요. 저번에 그 낙지랑 싸운 썰 한번 말해주시겠어요?
오픈하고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바쁜 와중에 갑자기 막 아씨 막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고 막 계시더라고. 그래서 보니까 낙지한테 이 깨물리가 갖고 막 죽이니 살리니 그걸 갖다 15분 동안 놀고 있더라고요, 낙지랑.
대표가요? 아,
그래가지고 참, 네.
이 양반이요. 설거지는 대표가 하시나요?
굳은 일은 내가 해야지. 직원은 내부 손님이니까 손님은 외부 손님이고 내부 손님을 잘 챙겨야 외부 손님
조용해라.
그럼 뭐 하시는 거죠?
네?
뭐 하시는 거죠?
아, 지금 이제 여기에 곱창전골 추가할 거예요.
아, 원래는 없었어요, 메뉴가?
있었는데 저 병신이 빼가지고 다시 하네요.
아, 글씨는 그렇게 적으면 먹다가도 안 먹겠는데요?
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그려서 크기를 보는 거죠. 그리고 이 상태로 잘라서 여기다 붙일 거예요.
아, 이 근무 태만 아니신가요, 지금? 아니, 근무 태만 아니에요?
아니 아침 오늘 도출장 간다고 9시인가 그때 일어나가지고.
아, 지금까지 거의 한 12시간 상주하고 계시네요.
근데 오늘 돈으로 치는 건 2시부터 칩니다. 장사가 안 돼서.
이거 주방장님 차인가요?
네, 벤츠 신형입니다.
벤츠 마크가 예쁘네요.
네.
마크 왜 가리고 계시?
네?
<laughs>
<laughs> 어우 추워라.
XM3인가요?
뭐라고요?
XM3? 한 바퀴 돌러 가시죠.
아, 장사가 진짜 안 되네. 근데 나야 좋지, 직원이니까. 직원.
아,
<clears throat> 아주 열정적인. 지금 아침 9시부터 지금까지 피곤해 뒤지겠네. 12시간이거든요 지금.
주방장님 이제 그 퇴근하신 건가요?
네. 일단 오늘 하루를
아, 오늘 몇 시간 근무하셨어요?
이발것 그 뭐냐 09시부터 해가지고 지금이 1시 44분입니다.
지금 몇 시죠? 와,
그러면은 거의 대충 2시라 치면은 몇 시간 몰라.
그럼 몇 시간 근무한 거예요?
팀 애가 기억도 안 나요 지금.
얘가 얼마 버는데요? <laughs>
오늘 9만 보자. 9만원 정도 벌었네. 9만 8천 원?
9만 원 정도.
9만 7천 원?
그래도 오늘 하루가 뿌듯한가요? 어떤가요?
이렇게 쏘는 오늘 근데 진짜 힘들었어요. 마지막에 이제 지인분 오셔가지고
오늘 고생했습니다.
예, 간단히 먹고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이렇게 또 하루가 끝나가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마스크는 방금까지 끼다가 이제 집 들어가니까 안 낍니다.
네, 잘 자세요.
네, 고생했습니다.
잘 자세요.
네.